메가커피 여름 신상 음료 한번 사와봤어. 생긴 게 완전히 빨간 맛이네? 이건 트로피컬 용과 티플레저고 가격은 삼천팔백 원이야. 핑크색 음료라니 이거 귀하네요. 다음은 수박화채 스무디야. 이건 가격은 사천오백 원이고 후르츠 통조림과 펄이 들어있어. 이건 어쩌다 이런 스무디를 만들 생각을 했을까? 무슨 맛인지 진짜 궁금한데 한 입 먹어보자. 와, 생각보다 진짜 화채 맛이다. 이건 타피오카 펄인데 되게 쫀쫀하고 위에 후르츠는 퍼먹지 않으면 음료에서 맛은 안 느껴져. 근데 진짜 완전 옛날 스타일 수박향 나는 화채야. 다음은 용과 티플레저 먹어볼게. 이건 진짜 핑크핑크해서 이쁘게 생겼네. 바로 한 입 먹어볼게. 용과가 원래 이렇게 시큼달큼한 맛인가? 아래 알로에 같은 과육이 씹히는데 생각보다 살짝 시큼해. 진짜 오묘한 맛인데 솔직히 내 스타일은 아니야.